저희 중계석에 반가운 얼굴 자리했습니다. 배우 오만석 씨가 자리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왠지 좀 뒤쪽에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죠?
<laughs> 그런가요?
<laughs> 네.
<laughs>
얼굴 사이즈가 정말 작으신데
아, 아,
예.
시청자 여러분께 한번 근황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시청자 여러분, 저는 뭐 지금 K 모 방송국에서 하고 있는 왕관의 식구들 드라마 지금 촬영하고 있고요.
네. 아, 네.
예, 지금 오늘도 촬영하다가 촬영 막 끝내고 지금 들렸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갑자기 촬영 끝나고 들르셨는데 전혀 피곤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네.
야구하고 또 운동할 때는 그 없던 에너지가 막 솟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제가 질문 드릴 것이 바로 그거거든요.
예, 예.
사실 저희 팀도 연예인 선수들이 많은데 유격수란 위치를 하려고 그러면 야구에 미치지 않으면 사실 하기 힘든데 시간을 얼마큼 할애하시나요?
네. 네, 네. <laughs> 예. 뭐 사실 요즘 촬영하느라고 거의 운동을 못 하고요.
예.
네.
그냥 평소에 시간 있을 때는 뭐 될 수 있는 대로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꼭 들려서 이제 연습하고 게임하고 그러려고 하죠.
네.
예.
실력이
오늘 방송 있는 거 혹시 알고 오셨나요?
아, 저는 처음에 몰랐어요, 사실은. 아, 와서 알았어요.
아, 그렇군요.
<laughs>
방송 있을 때 없을 때 좀 경기력 차이가 있나요?
있죠.
네.
예, 방송이 없을 때 아무래도 좀 긴장이 덜 되니까 좀 더 플레이가 자연스럽고 아무래도 방송하면은 좀 몸이 좀 더 떨려요.
아, 그렇군요.
<laughs> 긴장이 좀 되죠.
네. 일단 뭐 이기스가 경기 초반에 5점 내면서 아주 잘 풀어나가는데 분위기 지금 더 상당히 좋겠어요.
네. 네, 뭐 1회 초부터 좀 쉽게 득점을 상대편이 좀 실책을 많이 하셔가지고 그 덕분에 좀 점수 딴 것 같은데 이대로 잘 문만 지키면 오늘 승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예, 공놀이야 선발 투수가 선배 배우 김경용 씨였는데 선배를 너무 가혹하게 대하는 거 아닙니까?
네. 예, 예.
네.
워낙 평소에도 친한 사이라서요.
네.
좀 그렇게 해도 됩니다.
아, <laughs> 친하게 사이니까 편하게 친다.
<laughs> 네.
네.
아,
그렇군요. 어쨌든 오늘 지금 공놀이야가 바로 투수를 박태수 선수로 바꿨어요.
네.
아, 선배 지금 김경용 씨가 나오고 계신데요.
네. 네, 네. 예.
네.
겉으로는 웃지만 속은 좀 쓰릴 거예요.
<laughs> 많이 쓰는, 좀 다크서클 많이 내려와 계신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렇습니다.
많이 주저앉았네요. 예.
더군다나 또 사실은 잘 던졌어요. 수비가 못 도와줬는데 그렇죠.
네, 네. 예, 좀 그런 면이죠. 예.
그 유격수 하면서 자 지금도
네.
네, 2루 도루인데, 지금 송구 상당히 좋았습니다.
아,
야, 도루를 잡아내는 이병근 포수.
예, 선수 출신이죠.
네네.
예.
아까 오만석 선수는 도루 성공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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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비교가 되네요.
<laughs> 아무래도 여기가 잔디가 있어서 좀 슬라이딩하기가 좀 여의치 않고 그래서 아마
예. 예.
아, 네.
좀 겁이 좀 날 거예요. 예.
그렇군요.
그라운드 관리는 어떤 것 같아요? 땅볼 잡기가 좀 겁이 나나요? 어떤가요?
조금 불규칙 바운드가 있긴 한데요. 뭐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양호한 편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예.
아, 예.
이제 저희가 방송하면서 이번 대회 계속 중계해 드리는데 좀 참석률이 높아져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오만석 선수 계속 나오실 거죠?
저는 뭐 촬영 없고 시간만 되면 나와서 또 운동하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촬영 스케줄은 좀 많이 바쁘실 것 같은데요.
거의 뭐 쉬는 날 없이 거의 찍고 있어요.
네.
예.
뮤지컬도 지금 하고 계시는 상황이잖아요.
아, 뮤지컬은 1년 동안 한 세 편을 쭈루룩 하고요.
네.
얼마 전에 이제 뮤지컬 그날들 끝났고요.
네네.
내일은 또 뮤지컬 대상 시상식 있어서 내일은 또 사회 보러 가야 되고.
아, 아,
네.
아니, 이렇게만 얘기 들으면 도대체 야구는 언제 해서 유격수라는 거죠?
그러시구나.
뭐 틈틈이 하는 거죠.
아, 진짜
<laughs> 예.
이게 바로 타고났다는 그 재능이 아니겠습니까?
그
그렇죠.
네.
차, 예.
그리고 또 사실 열과 성의를 다하지 않으면 자, 제가 왜 계속 유격수 자리를 얘기하냐면 야구의 중심적인 축이잖아요, 수비에.
네.
연예인이라고 사실 시켜주는 게 아니거든요, 그 자리가.
네.
아무래도 저는 배우라고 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laughs>
네.
자, 지금 아웃이 되면서 투아웃 주자 1루가 됐고 박태수 선수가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네.
이기스 팀 아무래도 오만석 선수가 활약하고 있지만 팀에 자신과 좀 라이벌이 있다면 어떤 선수가 있을까요?
네. 네. 일단 라이벌이라기보다는 일단 생긴 걸로 보나 활동이나 하는 걸로 봐서 역시 지금 타석에 있는 송창의 선수가 저희 팀의 여러모로 에이스가 아닌가.
네. 네. 네.
일단 잘생겼잖아요.
저는 궁금한 게 뮤지컬 배우로서 오만석, 송창의 누가 더 인기가 많습니까?
네. 아유, 저는 예상이 되는데, 예, 송창의 씨가 더 인기가 많습니다.
전 예상이 안 돼요. 아, 왜 그러세요 또?
<laughs>
<laughs> 제가 알기론 그게 아닌 것 같은데, 네.
예.
거의 뭐 우리나라에서는 최고의 배우로 두 분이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지금 라이벌이 타격을 하다 보니까 조금 오만석 씨가 <laughs> 지켜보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아, 이게 뭔가요?
과찬이십니다. 네. 아이고, 예.
이게 뭔가요? 오늘 지금 내야 난리 났습니다, 공놀이야. 네.
팀 이름을 잘못 지신 것 같아요. 그냥 놀고 계시는 것 같아서. 아이, 팀 선배님들도 아는 선배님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이제 명수 선배님이라든지 다른 분들 많이 계신데 오늘 좀 실책하셔가지고 이름을 좀 바꾸시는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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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이 무대 위에서 정말 노는 듯한 그런 연기를 보여주셔야 되는데, 지금 야구에서 자, 이게 슬랩스틱이 아니라는 점이 또 웃픈 그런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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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러다 선배님들한테 혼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공놀이야 팀 화이팅입니다.
네.
네.
이병우 씨가 다 듣고 또 전해줄 수도 있어요.
네.
황계민 선수의 타격, 3루수 선상타구. 자, 지금 약간 역시 슬랩스틱 동작이 나오긴 했지만 세이브 됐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오늘 1호 선수가 4개를 지금 연속해서 지금도 안타성이지만 이렇게 에러를 하는데 사실 그렇잖아요.
네. 네. 네.
선수도 중요한 상황에서 에러를 하게 되면 긴장이 많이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경우 가끔 있으시죠.
있죠. 그리고 특히 이런 아마 야구에서는 저런 실책 하나가 결국에는 대량 실점으로 꼭 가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분위기를 타니까 이번 회에도 좀 득점할 것 같은 그런 <laughs> 기분이 듭니다.
네네. 그러네요.
예.
2사 만루 상황까지 됐고요. 이번 2회에는 지금 이기스가 아직 득점을 하지 못하고 있다고 말씀드리는 그 순간에 중견수 방면 큰 타구
아,
야,
잡혔습니다.
잡혔네요.
<laughs> 잘 잡아냈네요.
아, 네.
네. 아, 오만석 씨의 기대와는 다르게 좀 상황이 되고 말았네요.
네. <laughs> 네.
대회 때
이제 수비하러 또 나가셔야죠.
네.
홈런 하나 있어요?
아, 아직 홈런은, 저 러닝 홈런 한번 쳐본 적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오늘 그 홈런 넘기는 거 한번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기대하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수비 수고해주세요.